안녕하세요. 현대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집 주변에 정성들여 가꾼 야생화가 가득한 팔봉산 자락의 조그만 전원주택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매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1235번 서산시 팔봉면 팔봉산 자락에 있는 주택 매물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나오고요. 대지 208평으로 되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진 주택이 있고요. 부속동으로는 창고가 있습니다. 주택은 17평이고요. 많이 작습니다. 그리고 창고는 9평입니다. 17평짜리 주택인데 뭐가 이리 비싸 이러시면 곤란하고요. 땅값이 좀 나가는 동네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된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주택 내부는 방 2개와 욕실 1개가 있고요. 거실과 주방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LPG 가스보일러로 난방을 하고요. 음용수는 상수도를 이용합니다. 팔봉산을 조망하는 거실 기준 했을 때 남향의 주택이고요. 2016년 8월 23일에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 매매가는 2억 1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특징은 아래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또 그때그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팔봉산이 바로 조망되는 자리는 주택이건 토지건 매물이 잘 나오는 지역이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바다가 조망되지는 않지만 곡선거리 1km 지점에 바다가 있습니다.
뒤편에 보이는 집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입니다. 달맞이 꽃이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낮달맞이 꽃이죠. 노랑 달맞이 꽃이라고도 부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한쪽에는 이제 분홍 달맞이 꽃도 아주 활짝 피었습니다. 향 달맞이 꽃이라고도 부릅니다. 가운데 이제 수로가 보이는데요. 경계는 이제 수로 너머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제 자갈 깔린 주차장은 서너 대는 여유 있게 주차할 걸로 보이는데 아주 널찍한 편입니다. 빡빡하게 낸다 그러면은 대여섯 대 충분히 될 수가 있습니다. 꽃밭은 잠시 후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야생화가 좋아서 귀촌했다고 하시는데 믿던지 말던지입니다. 주변은 진짜 새소리를 빼면은 적막강산 그 자체로 아주 조용합니다. 남쪽으로 이제 멀리 보이는 팔봉산이 있고요. 정원에는 진짜 이름 모를 꽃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야생화가 좋아서 귀촌했다는 말이 진짜 실감이 나는데 진짜 아기자기하게 예쁘게도 꾸며 놓으셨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작은 텃밭이 나옵니다.
집에서 일용할 웬만큼은 아주 자급자족이 가능하겠습니다. 골고루도 심어 놓으셨죠? 고사리도 보이고 언덕에도 이제 이름 모를 이것저것 참 많이도 심어 놓으셨습니다. 뒤편에도 달맞이꽃이 아주 활짝 피었습니다. 집 주변을 따라서 이제 배수로 정비는 아주 확실하게 했습니다. 아주 이쪽에 이제 큼지막한 창고가 있는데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넓습니다. 9평으로 정식 허가된 창고인데 막혀있지 않아서인가 9평이 아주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가운데 이제 평상도 놔져 있고요. 이것저것 쌓아놓고도 이제 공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여기다 또 뭘 할 수 있을까 하고 잡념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주택 내부가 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좁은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도 별채로 여러 가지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밖으로 나왔고요. 이제는 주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크가 아주 널찍하게 빠졌고 지붕은 넥산을 얹어서 눈비를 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쪽은 이제 주택 뒤편입니다. 뒷집 올라가는 도로가 이제 집 뒤로 있습니다. 좀 허전한 감이 솔직히 있죠. 경량철골 구조의 외부는 시멘트 사이딩 마감을 했고요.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을 얹었습니다. 또 안쪽에 이제 LPG 가스통 보이죠? 뒤편에 이제 경계목이나 나지막한 울타리 이런 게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솔직하게 듭니다. 데크 공간은 아주 상당히 널찍합니다. 근데 이 넥산이 이 정도로 넓으면 여름 더위에 헐떡거릴 확률이 좀 높죠. 차광막 같은 걸로 한여름 햇볕만이라도 차단하는 게 좋을 거로 보입니다. 잔디 정원이 알맞을 정도로 있습니다. 없기는 좀 허전하고 넓으면 풀 메고 잔디 관리하는 게 한여름에 또 사람을 지치게 만들죠.
집 크기는 좀 작습니다. 여러 명의 식구나 짐이 좀 많은 분들에게는 좀 버거운 주택이 되겠습니다. 봐도 봐도 자꾸 이제 궁금해지는 꽃밭입니다. 꽃밭이 아무리 예뻐도 꽃밭만 쳐다보고 있을 수는 없겠죠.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문에서 바라본 팔봉산의 모습입니다. 있어야 할 곳에 좀 작은 게 장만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이 있고요. 그래서 누차 이제 짐이 없는 분이나 아니면 이제 식구가 많지 않은 분에게 이제 추천을 드린다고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주말 주택으로도 아주 괜찮은 곳입니다. 현관 들어서면서 오른쪽으로 있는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이 되겠는데요. 벽과 천장은 벽지 마감에 바닥은 장판을 시공했습니다. 방에서 보는 외부 풍경입니다. 다음은 욕실입니다. 욕실은 집 크기에 비해서 넓은 편입니다. 단지 샤워기와 세면대, 변기 위치가 좀 바뀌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상태는 양호합니다. 계속 주방으로 이어집니다. 일자형의 주방이 되겠고요. 주방 규모도 좀 단출해 보이죠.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두 명 살기에 최적화된 주택으로 보이고 짐이 많은 1인용 주택 전용으로 지어진 것처럼 보이는 규모입니다. 싱크대 상하부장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의자가 벽을 향해 있는 모습이 좀 거시기 하죠. 혼자 식사하시는데 뉴스라도 보면서 식사를 해야지 벽 보면서 하는 식사는 좀 아니라고 보는데 숙달이 되면 괜찮은가 봅니다. 여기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크기가 아주 아담한 사이즈인데 요 창이 있어서 그렇게 어둡진 않습니다. 이제 뭐라 설명드릴 필요가 없는 딱 그 정도 규모입니다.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이죠. 안방이긴 하지만 이 방 역시 방 크기는 아담 사이즈 딱 그 정도입니다. 이 근처에 이제 팔봉산이 있다고 아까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 산이나 이제 바다가 가깝기 때문에 주말주택으로는 아주 그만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거실입니다. 이곳 거실뿐 아니라 이제 전체적으로 17평 주택과 어울리는 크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어컨이 코너에 끼니까 소파 자리가 모자라서 선을 좀 넘은 게 보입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팔봉산과 꽃밭 그리고 초록이 한데 어울려서 참 예쁘게도 와닿습니다. 이것으로 집 내부까지도 다 살펴보셨고요. 꽃밭을 자세하게 살펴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날마다 행복하고 좋은 날만 되십시오.